안녕하세요. 제이에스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이 부분 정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복잡한 이차 방정식 풀이하기 전에 복습을 간단하게 한번 해보자. 우리 이차 방정식이라고 하는 거 여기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는 영, 이걸 가지고 뭐 앞에서는 인수분해를 활용해서 문제를 풀고 그랬었는데 저번 시간에는 어떻게 했었냐면 근의 공식을 이용했었다. x, x 바로 구하는 방법 이에이분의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이렇게 했던 게 이제 근의 공식이었지. 그런데 그런데 여기 b라고 하는 게 짝수면, 짝수면, b라고 하는 게 짝수면 이렇게 b prime이라고 하는 걸 고쳐서 우리 짝수 근의 공식이라고 하는 걸 했었지. 그것도 한번 해볼게. 자, 표현 어떻게 해주냐면은 요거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이렇게. 이게 짝수 근의 공식 표현하는 방법 알겠지? x의 계수가 짝수인 경우에는 반으로 나눠지잖아, 그치? 그럴 경우에만 사용을 하겠다는 얘기야. 간단하게 간단하게. 자, 여기 뭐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십이다. 십 조금 큰가? 어. 이 이렇게만 해보자. 이. 음. 자, 짝수 쓰는 방법이 아직 몸에 안 익은 것 같아. x 계수가 사라고 하는 짝수지. 그러면 우리 a는 일이고 b prime은 마이너스 이고 c는 이다 라고 써놓고 시작을 하는 거야. 짝수근의 공식 x는 이, 이 a분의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prime 제곱 마이너스 이의 제곱 빼기 ac ac 이렇게 되죠. 자, 그럼 분모가 일이니까 분모 의미가 없고 분자만 봐봐. 빼기 마이너스 이니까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니까 사 빼기 이, 이 이렇게 들어오면 되겠지. 표현 알겠어? 뭐가 A고 뭐가 B고 뭐가 C인지 그렇게 판단을 해놓은 다음에 문제 풀어줘야 되겠다. 짝수 외워야 되는 애? 짝수 외워야 돼. 어. 요게 이제 저번 시간에 했던 근의 공식 짝수까지였고 오늘 해야 되는 이 복잡한 이차 방정식 풀이 한번 해볼게. 그러니까 이, 이 이차 방정식 나가기 전에도 우리가 인수분해 단원에서 이제 복잡한 거 했었잖아. 어떤 걸 보고 이차 방정식, 복잡한 이차 방정식이라고 하냐면은 이제 최고 차항이, 최고 차항이 지저분한 경우, 지저분할 때, 어. 자, 우리식 표현이야. 최고차항이 지저분하면 복잡한 이차 방정식이구나 라고 떠올리면 되는 거야. 지저분하다, 지저분하다. 어. 자, 첫 번째 경우, 첫 번째 경우.
우리가 많이 만나봤던 건데 이런 거 뭐 영 점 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영 점 사 엑스 빼기, 아, 플러스라고 하자. 플러스 영 점 삼은 영. 이런 거, 이런 거. 지금 최고차항의 계수가 어때? 지저분하지? 그치? 이게 지저분하잖아. 소수 아래 몇째 자리까지 있어? 첫째 자리까지 있어. 그러면 뭘 곱하면 참 편할 것 같아. 그렇지. 여기다가 곱하기 십을 딱 해주는 거야. 곱하기 십. 그럼 어떻게 되냐면 십이 다 전개가 돼서 여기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삼은 영. 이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인수분해 이용해서 풀어주면 되겠지. 굳이 근의 공식 안 써도 되고, 얘가 삼, 일, 마마 해주니까 x가 일이거나 삼이거나 끝. 이렇게 표현 알겠어? 그러니 자, 첫 번째 경우는 어떤 걸 한 거냐면은 계수가 소수일 때, 계수가 소수일 때, 음, 계수가 소수일 때 라고 해준 거고, 자, 두 번째 거. 두 번째 거 어떻게 하는지 한번 봐봐. 두 번째 거. 여기 이분의 일 엑스제곱 더하기 삼분의 일 엑스 플러스 육분의 일은 영 이렇게. 자, 이번에는 어떻게 들어와 있어? 계수들이 다 분자, 분모가 보이지? 분수 형태야, 분수. 얘네들은 지금 계수가, 계수가 분수야. 계수가 분수. 어. 자, 계수가 분수일 땐 눈에 딱 보면 어떻게, 몇, 뭐 곱하고 싶어? 육 곱하고 싶지? 여기에다가 곱하기 육 이렇게 해준다. 그럼 육을 다 전개를 해주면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은 영. 뭐 이런 거는 근의 공식 가야겠네. 근의 공식. 뭐 하나를 마이너스라고 할까? 그냥 쉽게 여기 가운데 마이너스, 가운데 마이너스, 마이너스. 음. 삼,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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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뿔 이렇게 해주면 되니까 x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든가 일이든가 이렇게 와주면 되겠지. 표현 완료. 요게 계수가 분수일 때야. 그럼 세 번째 건, 세 번째 거. 세 번째 건 어떤 거냐면은 일 번이랑 이 번이 짬뽕되어 있는 형태야. 짬뽕되어 있는 형태. 막 이런 거 영 점 일 엑스제곱 더하기 이분의 일 엑스 플러스 삼분의 일은 영. 이런 거. 얼마 곱하고 싶어? 여기에는 십을 곱하고 싶고, 여기는 이를 곱하고 싶고, 여기는 삼을 곱하고 싶지. 최소 공배수가 얼마야? 삼십. 그치? 삼십. 이렇게. 삼십. 이런 식으로. 뭐 아니면 그냥 십 정도만 곱한 다음에 근공 때리든가 똑같아. 근데 복잡한 건 최소 공배수 때리면 형태가 어떻게 되는지 봐봐. 여기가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십오 엑스 플러스 십은 영. 복잡해 보이지만 근의 공식 쓰면 어찌 됐든 풀리긴 하겠지. 그치? 이런 것들, 이런 것들. 그러니까 합쳐져 있는 거. 계수가, 계수가, 계수가 소수랑 분수가 합쳐져 있는 이런 형태, 이런 형태, 이런 형태가 있겠고, 어, 사실 뭐 만들어내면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경우가 엄청 많아. 근데 여기 있는 요 사 번까지만 한번 해보려고. 자, 형태 중에 특이하게 괄호가 보이는 형태가 있어. 괄호가 보이는 형태. 어, 괄호가 보이는 형태.
자, 우리 예전에 이런 거 한번 푼 적이 있었는데 내가 이렇게 했어. x 플러스 일의 제곱 더하기 두 배의 x 플러스 일 플러스 일은 영. 너네 이렇게, 이렇게 나와 있는 거 어떻게 풀 거야? 마음속에서 뭐 하고 싶어? 두 글자. 치환하고 싶잖아. 치환. 자, 그럼 치환 이용해서 한번 풀어볼게. 자, 여기 a. a제곱 플러스 이 에이 플러스 일은 영이다 라고 했으면 인수분해. 여기 a 플러스 일의 제곱이 영이니까 a가 마이너스 일. 끝내면 돼? a는 내가 만든 거지. 다시 뭐 해줘야 돼? 돌리는 거야. 원래대로. 두 글자. 환원. 환원. 여기 x 플러스 일을 내가 마이너스 일이라고 구했으니까 x는 얼마다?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주면 되겠다. 자, 이거를 너희가 다음 시간에 시험 볼 때 말로 적어야 되는데 애매하죠? 애매하죠? 계수가 소수일 때 풀이하는 방법. 나처럼 예를 들어주면 좋긴 하겠지만 말로 푸는 방법 알려줄게. 말로 푸는 방법. 자, 계수가 소수일 때 어떻게 푸는 거냐면 십의, 십의 거듭제곱이야. 십의 거듭제곱을 곱한다. 어. 소수 아래 첫째 자리까지면은 십의 일 제곱, 둘째 자리까지면은 십의 제곱, 셋째 자리면 십의 삼 제곱, 십, 백, 천 이렇게 올리겠다는 얘기야. 표현 알겠지? 그 다음 계수가 분수인 건 어떻게 해주면 돼? 계수가 분수인 건 분, 모의, 분모의, 최소, 공배수, 공배수를 곱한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네. 됩니까? 요 표현, 요 표현이야. 자, 계수가 소수랑 분수 같이 나와 있는 건 어떻게? 우리 책에는 어떻게 나와 있냐면은 적당히 해라 라고 나와 있어. 그러니까 거듭제곱도 쓰고 최소 공배수도 적당히 쓰라는 얘기야. 후, 정말 무책임하죠? 응. 정말 무책임해, 우리 책들이. 근데 그게 뭐 사실 정확한 표현일 수도 있는데 분모 기준으로 가. 영 점 일도 어쨌든 십분의 일이지. 그치? 그러면 이걸로 가는 거야. 분모, 분모, 최소 공배수. 어, 이걸로 가. 분모 최소 공배수의 곱으로 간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라. 오케이. 어, 이런 식으로 해주고, 괄호가 보이는 형태는 어떻게 해줄 거야? 괄호가 보이는 형태. 자, 이거는 우리 인수분해 했던 그 형태랑 똑같아. 첫 번째, 치환. 공통 치환. 두 번째, 인수분해 하는 거지. 인수분해. 두 번째, 인수분해. 세 번째, 다시 뭐 해주는 거야? 환, 원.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선생님 풀이에서 보면은 첫 번째 줄에서 두 번째 줄로 넘어가는 게 바로 일 번, 치환을 한 거지. 그 다음에 두 번째 줄에서 세 번째 줄로 넘어간 게 인수분해를 한 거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환원. 네 번째 줄에서 다섯 번째로 넘어간 게 삼 번, 환원. 이렇게 되는 것이야. 알겠지? 뭐 굳이 엄밀하게 얘기하면 요 세 번째 줄에서 네 번째 줄은 이차 방정식을 푼다, 이걸 껴야 되는데 뭐 그거 못하는 사람 뭐가 있겠어. 구체적인 풀이 방법은 이렇게 된다. 알겠지? 그래서 오늘 네 가지를 배웠어. 계수가 소수인 거, 계수가 분수인 거, 짬뽕, 괄호가 보이는 형태. 표현됐어? 칠판에서 하는 개념은 여기까지 할게.